이게 뭐 부, 부평에서 이런 거 많이 사 먹는다며. 어, 이게 마거든?
응.
마, 바. 마하고 바, 바나나하고 우유하고 섞인 걸 마바야. 근데 요거, 요 정도는 이게 한 팔십 그램 뿐이 안 가. 근데 일단 백 그램씩 하려고 그러거든? 백 그램을 한다는 거 이 컵에 반만 들어가면 무조건 백 그램. 이게 이백 그램이니까 이백 씨씨, 이백 그램 이렇게 하니까 비율이, 예, 지금 일 대 일로 하면, 어, 물이 너무 걸쭉할 것 같아갖고, 어, 우유는 이백으로 하고 나머지는 백으로 하고, 이게 좀 백 그램 모자라거든.
그럼 비율이 일 대 일이에요?
이게 그램수로는 이, 이백, 그 백 그램인데 꽉 차네. 더 잘, 잘게 자르면 모를까. 그래서 요만큼 더 넣어. 백 그램만. 조금 모자랐거든. 이게 팔십 그램 정도 돼. 그래서. 그래서 어, 껍데기까지 하면.
껍데기는 떼야죠, 엄마. 껍데기 무게, 무게를 다 합치면은 이 바나나가 더 들어가지.
그렇지.
바나나 더 들어가지.
예, 바나나가 좀 더 들어야겠다. 그치? 일 대 일로 하자. 일 대 일 하고, 대신에 우유는, 어, 이게, 이게 이백이지 합해서, 어, 이게 이백이면 사백 씨씨가 나오는 거야.
음.
그치? 어, 그렇게 해서,
꽤 괜찮아요.
어, 요렇게 해서 뭐 천오백 원에 판다며.
음.
요거 하고, 한 컵, 요거 한 컵.
몸에도 좋고.
이게 다 백 그램씩이야. 그 다음에 우유, 다 모르면 그냥 컵으로 하면 대충 다 맞추죠.
음.
컵이 하나에 무조건 이백 씨씨거든, 이게. 그래서 이백 씨씨 하고 이렇게 넣어서 아침에 이렇게 한 잔 먹는다든지 낮에 카타르, 뭐 요즘에 바나나 흔하잖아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, 껐다가 다시 켰다 해야지 덩어리가 안 나. 자, 한 번만 더 하면 끝날 것 같아. 이게 그러면은 백, 백, 이백이면 사백 씨씨인데 이게 사백 씨씨보다 더 나올 수도 있어요. 거품 때문에.
아, 거품 때문에.
왜냐면 마에서 거품이 많이 나오는데 마가 위에 참 좋은데 그냥 먹는 것보다 우유하고 섞어 먹으면 효과가 좋대.
음.
근데 단맛이 약간 좀 덜하잖아.
음.
그럼 거기다가 바나나를 섞으니까 맛이 좋을 거야. 아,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사백이 나오긴 나오네, 거의. 이 컵이 굉장히 큰 거거든. 이렇게. 이렇게. 사백 씨씨가 나오는데 맛이 어떨는지 한번 먹어보자.
이렇게 보면 향긋해요.
응? 향긋해.
어,
넌 사 먹어봤나 봐. 음.
괜찮아요.
아까 마하고 우유만 먹어봤는데 바나나를 섞으니까 훨 맛있다. 응? 어, 먹을 맛도 나고 달짝지근하고.
사람들이 많이 보지. 이거 그래서 이게 많이 먹는 거예요.
이게 사람들이 많이 사 먹어? 동네에서 이거 많이 판다며.
마주스가 있고요. 그냥 아, 마 우유가 있고 그냥 마 바나나가 있는데
응. 응, 마바 우유가 더 잘 팔려.
이렇게 조금 차이 나는데 그 가격 한 오백 원 차이 나는데 실제 맛을 봤는 거. 먹어보면 이게 실제로 설탕이나 설탕이나 이런 거 천오백 원에
이게 얼마에 팔아? 만 오천 원? 아, 천, 천오백 원. 마주슨.
마주씨요? 마주씨는 천 마만 해가지고 한 천 원인가 그런 것 같은데.
마만 천 원? 아, 근데 아까 마하고 우유만 섞었을 땐 이 맛이 좀 약간 듬, 단맛이 적었는데 이건 약간 단맛이 더 있네.
설탕을 넣을 필요가 없죠. 그렇게 하면.
그치?
예.
굳이 그럴 필요가 뭐 있어. 건강하려고 이거 먹는 건데.
음, 설탕은 없이 그냥 단순하게 여기 있는 당만 해가지고 먹는 거죠.
응, 응. 그렇게 먹으니까 좋지.
네.
바나나가 그렇게 우울증에 좋다 그러니까 또 뭐 피로에도 좋고 뭐 여러 가지로 좋다 그래서 바나나 많이 먹으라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어. 응?
음,
응. 이건 마바 우유네.
마바 우유.
응.